꺼꺼꺼꺼꺼꺼.
맞춰볼게. 꽝! 꽝꽝꽝꽝꽝꽝꽝 하니까 꽝 아닐까? 예? 아니 뭔 소리야, 이게 원숭이라고? 아, 억까 쩌네. 원숭이는 막 아! 아! 이 소리 나던데. 내가 분명히 그 에버랜드 갔을 때 아! 아! 이랬었는데 무슨 소리야. 뭐래! 뭘 나라고 해! 아, 나 알았어. 이거 여우야. 내가 이번에 일본 가서 여우마을 갔다 왔잖아. 익숙한 소리가 납니다. 이거 여우 맞아. 가시죠! 네, 이런 소리가 그냥 사방팔방에서 막 들린다니까? 대박 빡! 대박 빡! 호랑이. 와, 이건 진짜 호랑이다. 아, 이거 호랑이야. 에? <laughs> 애초에 악어가 울어? 어? 이거 전설의 고향에서 되게 많이 들리던 그건데? 부엉이는 약간 아니, 아니네.
홍학이 먹는 미생물이 빨간색이라서 우유도 빨간색.
부엉이는 약간 이러지 않나? 이거 올빼미야!
피 탑이었네.
수면 마취 덜 풀린 정탑이. 하하, 알파카구나. 에휴, 이런다고? 이거 꽃사슴이야! 예? 뭔 소리야? 갈매기 내가 바다 가서 들은 게 몇인데 갈매기는 이런데? <laughs> 아이고. 나도 근데 이 소리 낼 수 있을 것 같아. 문 여는 소리.
나는데.
어? 사슴이래요. 사슴이 이런 소리를 내? 아? 솔직히 이거 좀 짜친다. 고래는 막 이런 거 해놔야지. 어? 스물두 개 맞췄대요. 대박! 오십 개 중에 스물두 개면은 전방 졌네. 대박. 대박스.